네가 이곳에서 가장 천대받는다는 그 무수리 서리가 맞느냐?
처단하실 뜻이라면 어서 하십시오. 저는 이미 오래전부터 숨만 붙어있던 몸입니다.
이 여인이 대체 누구길래 천검께서 이토록 호위하시는 것입니까?
칼날 앞에서도 서늘했던 기생 서리. 서리는 10년 동안 누명을 품고 살아남았습니다. 오늘 빼앗긴 명예를 되찾을 단 한 번의 기회가 열립니다. 응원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서리의 잃어버린 10년 지금 시작합니다.
기방 앞마당에는 이미 소문이 파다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기생들은 옹기종기 모여 앉아 청검의 잔인함을 숨을 죽여 속삭였습니다. 왼쪽 눈 아래 깊게 패인 흉터가 얼굴을 갈라놓았다느니, 전장에서 잔혹하기로 악명이 자자하다느니, 마음에 들지 않으면 누구든 가차없이 벌한다느니, 기생 하나가 입을 막고 속삭이자 옆에 기생이 급히 고개를 끄덕이며 치맛자락을 움켜쥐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리가 오늘 밤을 넘기지 못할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불쌍한 재물이 하나 생겼다고 혀를 차는 소리도, 그래도 저 애는 오래 끌지 못하고 끝날 거다 하는 냉혹한 위로도 그날의 기방에는 너무 쉽게 오갔습니다. 정작 서리가 누군지, 왜 저 뒷방에서 죽은 듯 지내는지 그것을 궁금해하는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저 오늘 밤 끝날 애라는 말만 남았을 뿐이지요. 이윽고 저 멀리서 웅장한 말발굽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한 줄기 진동처럼 바닥을 울리더니 이내 갑옷이 서로 부딪히며 내는 서슬 퍼런 쇳소리가 기방의 정적을 단번에 깨뜨렸습니다. 마당에 서 있던 남정네들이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저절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길은 저절로 갈라졌고 숨은 저절로 얕아졌습니다. 거구의 사내가 말에서 내렸습니다. 소문대로 험악한 얼굴이었고 왼쪽 눈 아래로 깊게 파인 흉터가 기괴한 위용을 뽐내고 있었습니다. 그 흉터 하나만으로도 이 사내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짐작이 갔습니다. 그러나 더 무서운 것은 흉터가 아니었습니다. 청검의 눈빛이었습니다. 사람을 보는 눈이 아니라 이미 결론을 낸 짐승의 눈처럼 차갑고 단단했지요. 청검은 주위의 시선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성큼성큼 뒷방 쪽으로 걸어갔고 그가 한 발 내디딜 때마다 낡은 마룻바닥이 비명을 지르듯 삐걱거렸습니다. 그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린 것은 기방 사람들 모두가 숨을 죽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청검이 서리의 방문 앞에 멈춰섰습니다.
그가 내뿜는 살기가 어찌나 강렬한지 근처에 있던 행수는 차마 곁으로 다가가지 못한 채 멀리서 발만 동동 굴렀습니다. 행수의 손끝은 떨렸고 눈동자는 문과 마당을 번갈아 훑었습니다. 문이 열리면 비명이 나올 것이라 믿었고 그 비명이 나오지 않으면 자신이 죽을 것이라도 믿는 얼굴이었습니다. 청검은 거친 손으로 문고리를 꽉 쥐었습니다. 그리고 한 번에 문을 열어젖혔습니다. 방 안에 촛불이 일렁이며 서리의 창백한 얼굴을 비추었습니다. 서리는 이미 단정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몸은 초췌했고 어깨는 가늘었지만 눈빛만은 이상하리만큼 고요했습니다. 청검은 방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뒤도 돌아보지 않고 문을 쾅 닫아버렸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에 마당에 있던 사람들 가슴도 덜컹 내려앉았습니다. 어느 기생은 두 손으로 입을 막았고 어느 하인은 손에 쥔 빗자루를 놓친 채 바닥만 바라봤습니다. 행수는 문을 향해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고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방 안에는 오직 두 사람만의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서리는 청검의 눈을 피하지 않고 똑바로 쳐다보았습니다. 청검은 말없이 그녀를 내려다보다가 천천히 허리에 찬 칼자루를 잡았습니다. 청검이 낮게 깔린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내가 이곳에서 가장 천대받는다는 그 무술이 서리가 맞느냐? 서리는 대답 대신 가볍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짧은 움직임 하나가 오히려 청검을 더 자극하는 듯 했습니다. 청검은 이내 칼집에서 서슬 퍼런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촛불 아래 칼날이 번뜩이며 방의 공기를 가르자 서리의 목덜미가 아주 작게 떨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끝내 눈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서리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처단하실 뜻이라면 어서 하십시오. 저는 이미 오래전부터 숨만 붙어있던 몸입니다. 그 말에는 체념도 있었고 체념을 가장한 단단한 결심도 숨어 있었습니다. 서리는 천천히 눈을 감고 마지막을 기다렸습니다. 청검의 칼날이 허공을 가르며 날카로운 소리를 냈습니다. 차가운 금속의 감촉이 서리의 목덜미에 닿는 순간 방 안의 공기가 뚝 끊긴 듯 고요해졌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청검의 움직임이 갑자기 멈추었습니다. 청검은 서리의 목에 걸린 낡은 끈을 유심히 보더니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크게 떴습니다. 낡고 빛바랜 끈 끝, 그 끝에 매달린 작은 옥매화 문양이 촛불 아래 은근히 빛나고 있었습니다.
칼을 쥔 손이 아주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청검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너의 목에 걸린 그 매화 문양의 노리개는 대체 어디서 난 것이냐? 서리는 뜻밖의 질문에 감았던 눈을 천천히 떴습니다. 청검의 손에 들린 칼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피도 눈물도 없을 것 같던 청검의 눈에 정체 모를 습기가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청검은 마침내 칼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서리 앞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섰습니다. 그의 그림자가 서리의 발끝까지 덮쳐왔고 서리는 본능적으로 품속에 작은 칼을 쥐려다 청검의 이상한 눈빛에 손을 멈추었습니다. 청검의 목소리가 다시 낮게 울렸습니다. 그 노리개 뒷면을 보여라. 서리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이 노리개는 아버님이 역적으로 몰려 끌려가시던 그 참혹한 밤 그녀의 손에 쥐어주신 마지막 유품이었습니다. 서리는 떨리는 손으로 노리개를 꺼내 촛불 아래로 조심스럽게 내밀었습니다. 빛이 바래고 때가 탔지만 옥매화 문양만큼은 은은한 빛을 내뿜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리개의 뒷면에 새겨진 작은 글자. 청검의 얼굴이 그 글자를 보는 순간 서서히 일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서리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돌아가신 아버님께서 남기신 제 목숨보다 귀한 마지막 유품입니다. 그 말이 끝나자 청검의 눈동자가 격렬하게 흔들렸습니다. 청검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서리의 얼굴과 노리개를 번갈아 쳐다보며 숨을 헐떡였습니다. 방 안을 감돌던 살벌한 기운은 어느덧 사라지고 그 자리에 형용할 수 없는 슬픔과 당혹감이 차올랐습니다. 청검이 마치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한 걸음 뒤로 물러섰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문 쪽으로 시선을 던졌습니다. 밖에서 기대하는 것은 비명이고 안에서 벌어진 것은 무너짐이었습니다. 청검은 한참을 말없이 서 있다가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청검이 낮게 말했습니다. 이 방에 아무도 들이지 마라. 그 한마디는 서리에게도 청검 자신에게도 명령이었습니다. 청검은 서찰을 꺼내지 않았고 이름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노리개를 다시 서리의 손에 조심스럽게 돌려주었습니다. 손끝이 떨려서 옥매화가 한번 가볍게 흔들렸지요. 방 밖에서는 청검의 포효나 비명소리를 기대하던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동태를 살폈습니다. 그러나 들려오는 것은 오직 문 안쪽의 숨소리뿐이었습니다. 거친 숨이었지만 분노가 아니라 무너짐에 가까운 숨이었습니다.
밤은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누군가는 잠을 못 잤고 누군가는 잠이 들어도 악몽에서 깼습니다. 기방의 등불은 새벽까지 꺼지지 않았고 행수는 문 앞을 맴돌다 몇 번이고 발길을 돌렸습니다. 무서운 것은 죽음이 아니라 죽음이 오지 않는 일이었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기생들과 하인들은 뒷방 근처로 모여들었습니다. 비명소리를 기다리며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운 얼굴들. 입가에는 애도라기보다 구경을 기다리는 비릿한 기대가 걸려 있었습니다. 행수가 가장 먼저 앞장섰습니다. 그녀는 문 앞에서 잠시 머뭇거리다 하인들에게 문을 열라 재촉했습니다. 그런데 하인들이 손을 대기도 전에 안에서 빗장 소리가 뚝 하고 들렸습니다. 곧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그 순간 마당에 모인 사람들의 입에서 짧은 비명이 터져나왔습니다. 방 안에서 걸어나온 사람은 주검이 아니라 서슬 퍼런 위엄을 내뿜는 서리와 그 뒤를 호위하는 청검이었습니다. 행수는 뒷걸음질 치다 바닥에 엉덩방아를 찍고 말았습니다. 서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 대신 소매 끝을 천천히 정리하며 손목의 낡은 끈을 가만히 가렸습니다. 그 작은 동작 하나가 기방의 공기를 바꿔놓았습니다. 그때 화려한 가마 한 대가 기방 정문을 통과해 마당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가마에서 내린 사람은 이 고을의 최고 권력자였습니다. 그는 청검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급히 달려온 얼굴이었습니다. 입가에는 웃음을 걸었지만 눈은 한 번씩 서리 쪽으로 튀었습니다. 그가 경악하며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이 여인이 대체 누구길래 청검께서 이토록 호위하시는 것입니까? 서리는 찻잔을 들어 입술에 가져다 댔습니다. 손끝이 아주 미세하게 떨렸지만 눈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를 똑바로 보며 싸늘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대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저를 잊으신 것은 아니겠지요. 그 말 한마디에 대감의 무릎이 눈에 띄게 흔들렸습니다. 그는 당장이라도 주저앉을 듯 했으나 간신히 허리를 세웠습니다. 입가에 웃음을 걸어보려 했지만 입술이 떨려 웃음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가 억지로 목소리를 고르며 말했습니다. 내 어찌 아가씨를 잊겠습니까? 살아계셨다니 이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말은 기쁨이었지만 눈은 두려움이었습니다. 그 두려움이 너무 노골적이어서 기방 사람들조차 눈치를 채기 시작했지요. 서리는 그 거짓된 말에 어떤 반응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찻잔을 내려놓고 그를 조용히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그 시선이 그에게는 칼날보다 날카롭게 느껴졌습니다. 그는 얼른 청검 쪽으로 몸을 돌려 아부하듯 손을 비볐습니다. 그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청검께서 오셨으니 제가 제대로 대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누추한 기방 말고 제 관아로 모시겠습니다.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청검이 차갑게 웃었습니다. 그 웃음은 친절이 아니라 덫이었습니다. 청검이 낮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한다. 대감의 눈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는 여기서라는 말이 뜻하는 바를 본능적으로 알아챘습니다. 도망칠 수 없다는 뜻이었지요. 서리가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조용히 못을 박았습니다. 대감께서는 오늘 밤 이곳에서 저와 나눌 이야기가 많으실 겁니다. 그 말은 부탁이 아니라 선고였습니다. 대감은 마른 침을 삼키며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그를 편들 얼굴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행수는 서리 눈치를 보느라 고개조차 들지 못했고 기생들은 웃지도 울지도 못한 채 뒤로 물러섰습니다. 청검은 문 밖으로 고개를 돌려 짧게 명령했습니다. 출입구를 막아라. 곧바로 청검의 정예 병사들이 기방의 앞문과 뒷문, 담장 쪽까지 조용히 흩어졌습니다. 말소리는 없었지만 움직임이 정확했습니다. 기방은 순식간에 연회장이 아니라 심판장이 되어갔습니다. 해가 기울 무렵 서리는 다시 뒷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마당의 시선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문이 닫히자 방 안에는 낮은 촛불 냄새가 남아 있었습니다. 서리는 노리개를 손바닥에 올려놓고 옥매화를 손끝으로 한번 쓸었습니다. 그 짧은 손동작이 10년을 견딘 사람의 습관 같았습니다. 그때 문고리가 아주 천천히 돌아갔습니다. 청검이 혼자 들어왔습니다. 그는 문을 닫고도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칼자루에 손이 가려다 멈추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말보다 숨이 먼저 새어나왔지요. 청검이 낮게 말했습니다. 아가씨. 그 한 단어가 서리의 가슴을 세게 쳤습니다. 서리는 곧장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10년 동안 입에 올려본 적도 들어본 적도 없는 말이었으니까요. 서리는 노리개를 움켜쥔 채 청검의 얼굴을 똑바로 보았습니다. 서리가 믿기지 않는다는 듯 되물었습니다. 당신은 대체 누구시길래 저를 아가씨라 부르며 그렇게 숨이 무너집니까? 청검은 대답 대신 품 안에서 아주 오래되어 낡은 서찰 한 장을 꺼내 보였습니다.
모서리가 다 닳아 없어질 정도로 소중히 보관되어 있던 종이. 그 안에는 서리의 아버지가 쓰던 필체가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서리는 그 글씨를 보는 순간 심장이 멎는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청검은 마침내 낮게 고백했습니다. 자신이 과거 이정국 대감의 집에서 일하던 어린 종자였음을, 그리고 그날 밤 지켜드리지 못한 죄로 살아온 10년이 칼보다 더 무거웠음을. 청검은 끝내 고개를 숙였습니다. 완전히 무너져 무릎을 꿇는 대신 한 발을 뒤로 물리며 숨을 삼켰습니다. 그는 서리 앞에 서서도 그 자리에 서 있기 벅찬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청검이 갈라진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대감님을 죽음으로 몰아넣은 배신자의 이름, 오늘 밤 끝내드리겠습니다. 복수의 서막이 이 작고 초라한 기방 뒷방에서 조용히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밤이 되자 연회장이 꾸려졌습니다. 음식과 술, 악기와 등불이 들여왔지만 사람들의 손놀림은 서둘렀고 얼굴빛은 어두웠습니다. 누구도 큰 소리를 내지 않았고 웃음은 더더욱 없었습니다. 대감은 상석에 앉는 척했지만 실은 의자 끝에 걸터 앉아 있었습니다. 손에는 찻잔을 쥔 채 연신 만지작거렸고 이마에는 식은땀이 맺혔습니다. 맞은편 서리는 흔들림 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원수를 앞에 둔 사람의 눈이었습니다. 그는 결국 참지 못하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가 잔뜩 겁에 질린 목소리로 호통쳤습니다. 청검, 저 여인은 10년 전 멸문당한 역적의 잔당이다. 당장 끌어내어 엄히 처단하시오. 명령은 크고 거칠었지만 힘이 없었습니다. 청검은 미동도 하지 않고 그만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 하나에 대감의 목소리가 뒤로 밀렸지요. 대감은 더 조급해져 마지막 발악을 꺼냈습니다. 내 말을 거역하면 너 또한 한패로 보겠다. 지금이라도 내 편에 서라. 재물도 관직도 원하는 대로 주겠다. 그 추악한 거래가 연회장 바닥에 떨어지는 순간 서리의 손가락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찻잔을 쥔 손이 하얗게 질릴 만큼 꽉 쥐어졌습니다. 그때 청검이 조용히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장검이 칼집을 빠져나오는 쇳소리가 연회장의 숨소리를 베어냈습니다. 대감은 순간 안도하는 얼굴을 지었습니다. 칼끝이 서리에게 갈 거라 믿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청검의 칼끝은 서리가 아니라 대감의 목 가까이에서 멈췄습니다. 대감의 눈이 뒤집힐 듯 커져.
그는 의자에서 미끄러지듯 내려와 바닥을 짚었습니다. 입술이 파르르 떨리며 말이 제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감이 비굴하게 외쳤습니다. 청검 정령, 내 명령을 거역하고 저 여인의 편에 서겠다는 것이오? 청검은 대답 대신 대감의 관을 칼등으로 쳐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관이 굴러가며 부딪히는 소리가 묘하게 크게 울렸습니다. 흩어진 머리칼 사이로 공포에 질린 눈이 훤히 드러났습니다. 그때 서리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대감께서 그날 밤 배신한 건 아버님만이 아닙니다. 이 나라의 정의와 임금님의 믿음까지 배신했습니다. 대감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그는 반박하려 했지만 혀가 굳어 아무 소리도 내지 못했습니다. 서리는 숨을 한번 고르고 그 이름을 꺼냈습니다. 그 이름이 연회장 공기를 갈랐습니다. 조충신. 그 순간 조충신의 눈빛이 완전히 깨졌습니다. 그는 서리를 알아본 얼굴이었고 서리는 그를 잊지 못한 얼굴이었습니다. 청검의 칼끝은 그대로였고 조충신의 숨은 그 자리에서 걸렸습니다. 청검은 품속에서 봉인된 서찰을 꺼냈습니다. 황금색 자수가 놓인 주머니. 그 위에는 누구라도 알아볼 왕실 문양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청검이 낮게 그러나 분명히 말했습니다. 나는 주상전하의 명을 받든 자다. 오늘 이곳에서 조충신의 죄를 밝히러 왔다. 조충신은 그 문양을 보는 순간 마치 숨이 끊기는 것처럼 몸이 굳었습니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덫을 친 것이 아니라 이미 덫 안으로 걸어 들어온 것이었다는 것을. 조충신은 마지막 힘으로 외쳤습니다. 사병들을 불러라. 저 서찰을 빼앗아라. 연회장 밖에서 발소리가 몰려왔습니다. 칼자루가 흔들리고 숨이 거칠어졌습니다. 그러나 그때 청검이 문 밖을 향해 한번 고개를 돌렸습니다. 밖에서는 이미 길이 막혀 있었습니다. 청검의 정예 병사들이 조용히 길을 막았고 사병들의 기세는 첫걸음부터 꺾였습니다. 연회장은 숨막힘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때 서리가 품속에서 옥매화 노리개를 꺼냈습니다. 그 작은 물건 하나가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증거처럼 보였습니다. 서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아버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당신이 보내올 구원병을 기다리셨습니다. 당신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더 잔인했지요. 조충신은 미친 사람처럼 웃음을 터뜨리려 했습니다. 그러나 웃음은 끝내 웃음이 되지 못하고 마른 기침처럼 끊겨 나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연회장 문틈으로 바깥 소리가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이 술렁이는 소리가 아니라 군령이 오가는 소리였습니다. 규율이 있는 발소리, 왕실의 발소리였습니다. 기방 정문 너머로 왕실 문장이 새겨진 깃발이 들어왔습니다. 전령들은 마당을 가르며 들어오자마자 우렁차게 외쳤습니다. 길을 비켜라. 주상 전하의 어명이 도착했다. 기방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행수는 머리를 바닥에 박을 듯 조아렸고 기생들은 숨도 쉬지 못한 채 엎드렸습니다. 전령이 연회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의 손에는 봉인된 어명이 들려 있었습니다. 전령은 청검이 내민 서찰을 확인하고 서리가 품어온 노리개를 받아들었습니다. 노리개의 뒷면, 그리고 그 안쪽에 숨겨진 마지막 흔적까지. 서리는 두 손으로 노리개를 놓치지 않으려 움켜쥐었다가 전령 앞에서 천천히 놓았습니다. 손끝이 떨렸지만 눈은 끝내 흐트러지지 않았습니다. 전령이 또렷하게 선포했습니다. 이정국 대감의 억울한 누명을 벗기고 가문의 재산과 명예를 즉시 복권하라 하셨다. 또한 조충신을 비롯한 배신자들을 의금부로 압송하라 하셨다. 그 말이 공기 속에 박히자 서리는 잠시 숨을 잊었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을 뻔했으나 청검이 조용히 팔을 받쳐주었습니다. 조충신은 그제야 비명을 질렀습니다. 아니야, 그럴 리가 없다. 내가 어찌. 하지만 그 말은 끝까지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전령의 군사들이 조충신의 팔을 꺾어 포박했고 조충신은 끌려가며 마지막 발악을 했습니다. 내 어찌 이리 허무하게 무너질 수 있단 말이냐. 이 모든 것이 꿈이길 바란다. 그 비명이 멀어지고 연회장에는 이상하리만큼 고요한 정적이 남았습니다. 서리는 한참을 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10년을 묶어두던 매듭이 이제야 풀리는 소리 같았습니다. 서리는 손목에 묶여있던 낡은 끈을 천천히 풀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내려놓았습니다. 10년 동안 자신을 올가매던 굴레를 스스로 끊어낸 것이었습니다. 기방 마당에는 새벽 공기가 내려앉았습니다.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서리의 눈동자에는 한 줄기 따뜻한 빛이 살아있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병든 무수리가 아니었습니다. 이씨 가문의 외동딸 설이었습니다. 모든 일이 정리된 뒤 청검은 갑옷을 벗고 조용히 설이 앞에 섰습니다. 그 거친 손은 여전히 거칠었지만 눈빛은 더 이상 살기가 아니었습니다. 지켜내고자 하는 사람의 눈빛이었습니다. 청검이 낮게 말했습니다. 아가씨, 대감님의 억울함은 풀렸습니다. 하지만 아가씨의 길은 이제부터입니다. 가문을 다시 세우는 길, 제가 곁에서 지키겠습니다. 설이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긴 세월의 무게가 한 번에 내려앉아 말보다 숨이 먼저 나왔기 때문입니다. 설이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고개 끄덕임 하나로 청검의 어깨가 아주 조금 내려앉았습니다. 살인기라 불리던 사내가 그제야 사람처럼 숨을 쉰 순간이었습니다. 기방의 오래된 매화나무가 바람에 장가지를 흔들었습니다. 향이 진하게 퍼지는 것 같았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가문의 부활을 축복하는 징조라며 속삭였지요. 그동안 가슴속에 묻어두었던 오해와 비밀이 아침 햇살 아래 하나둘 걷혔습니다. 배신으로 가문을 무너뜨린 악인은 법의 준엄한 심판을 받았고 설이는 빼앗겼던 이름과 명예를 되찾았습니다. 기방 뒷방에서 죽어가던 무수리는 이제 다시 세상을 향해 걸어 나왔습니다. 그 발걸음이 작아도 그 눈빛만큼은 단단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묵묵히 버틴 시간 끝에 끝내 자신의 이름을 되찾아낸 설이의 밤이 여러분께도 작은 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고 여러분은 설이가 처음 눈을 감았다 뜨던 순간 어떤 마음이 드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야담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깊고 긴 여운이 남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빕니다.